투자 사기 유튜버들은 어떻게 사람들을 속이는가? 충격 실태 공개. 서울의 평범한 아침. 한 직장인이 커피를 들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잠깐의 여유 시간. 그는 습관처럼 유튜브를 켭니다. 화면 속에는 화려한 영상이 쏟아집니다. 단 몇 달 만에 월 수입 천만 원 달성. 인공지능 자동 매매로 하루 오 퍼센트 수익 보장. 누구나 할 수 있는 부업, 특별한 기회. 이런 문구는 지친 직장인이나 불안한 청년들에게 매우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누구나 혹할 만한 제안. 하지만 그 이면에는 끔찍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최근 국내외에서 유튜버들을 중심으로 한 투자 사기가 갈수록 진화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다단계를 넘어서 소셜미디어와 인공지능, 그리고 가짜 거래소까지 동원하는 정교한 범죄입니다. 그 규모 또한 수십억에서 수천억 원대에 달합니다. 오늘은 실제 사건과 구체적인 수법, 그리고 피해자가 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이 실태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 직장인 철수는 유튜브에서 원유 차익 거래로 단기간에 수억을 벌었다는 영상을 보게 됩니다. 차익 거래라면 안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는 처음 삼천만 원을 넣었습니다. 실제로 소액의 수익은 잠시 돌려받을 수 있었지만 결국 환불 규정을 이유로 돈을 돌려받지 못했고 업체는 연락이 두절됩니다. 비슷한 피해자만 수십 명, 피해 금액은 억 단위를 넘어섰습니다. 두 번째 사례. 포도코인이라는 이름의 가짜 코인이 등장했습니다. 존버킴이라는 유튜버가 곧 대박이 날 것처럼 홍보했습니다. 투자자들이 몰리자 거래소에서 매도 기회를 막고 사이트를 폐쇄해버렸습니다. 그 결과 수많은 피해자가 발생했습니다. 세 번째 사례. 가상자산 운용사 하루인베스트 사건은 피해 규모가 조 단위를 기록했습니다. 투자금을 맡기면 안정적으로 운용해 주겠다며 사람들을 끌어들였지만 결국 출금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재판 과정에서 대표가 법정에서 피습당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네 번째 사례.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사기도 끊이지 않습니다. 어르신 앉아서 돈 벌게 해드리겠다는 말로 접근해 퇴직금이나 노후 자금을 빼앗아 갑니다. 가입비를 코인으로 환불해 준다는 미끼 광고도 있었습니다. 소액을 먼저 돌려주며 신뢰를 얻은 뒤 큰 금액을 유도하고 결국 잠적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사례. 최근에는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사기도 등장했습니다. 가짜 가상 부동산과 디지털 자산을 한정판이라며 팔아치우고 투자자들이 몰리면 사이트를 닫아버립니다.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수많은 피해자가 발생했습니다. 여섯 번째 사례. 해외 부동산 투자 사기도 빠지지 않습니다. 필리핀, 베트남, 두바이 아파트에 투자하면 연 수익률이 보장된다며 홍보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건물이거나 소유권이 없는 땅인 경우가 많습니다. 유튜브와 줌 설명회를 통해 수백 명을 모아 거액을 챙긴 뒤 사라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기 수법은 크게 몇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고수익과 원금 보장을 동시에 약속하는 허위형. 둘째는 가치 없는 코인을 만들어 시세를 조작하는 코인형. 셋째는 대형 운용사를 사칭해 대규모 자금을 유치하는 대형 사기형. 넷째는 디지털에 익숙하지 않은 고령층을 노리는 맞춤형. 다섯째는 가입비 환불과 손실보상으로 유혹하는 미끼형. 여섯째는 엔에프티나 메타버스처럼 최신 트렌드를 악용하는 신종형. 이제 실제 피해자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민호는 스물아홉 살의 직장인입니다. 미래가 불안해 작은 투자라도 해보고 싶었습니다. 유튜브에서 포도코인을 접했습니다. 고급 자동차와 시계, 해외여행 영상이 신뢰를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십만 원을 투자했고 소액 출금도 가능했습니다. 그는 점점 더 많은 돈을 넣었고 결국 천만 원 이상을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출금이 막히고 사이트는 사라졌습니다. 민호가 잃은 돈은 천이백만 원. 그의 저축과 대출이 한순간에 사라진 것입니다. 또 다른 피해자 수지. 삼십 대 프리랜서로 불안정한 수입에 늘 고민이 많았습니다. 유튜브 라이브에서 가입비 환불 광고를 보고 소액으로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환불이 잘 이루어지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점점 추가 비용을 요구했고 출금은 막혔습니다. 결국 삼백만 원을 잃었습니다. 이번에는 은퇴자 박 씨의 사례입니다. 박 씨는 오십 대 후반으로 퇴직금을 어떻게 굴려야 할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유튜브에서 한 전문가가 안정적 해외 부동산 투자라며 소개한 설명회를 보게 됩니다. 연간 수익률이 십 퍼센트로 보장된다고 했습니다. 박 씨는 퇴직금 중 이천만 원을 투자했지만 해외 건물은 실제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노후 자금 대부분을 잃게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피해가 커지는 걸까요? 유튜브와 소셜미디어 영상은 시각적 증거와 화려한 연출로 사람들을 쉽게 설득합니다. 또한 인공지능을 이용한 이미지 조작, 가짜 거래 화면, 복잡한 smart contract 구조가 사기꾼에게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법적 제도적 공백도 문제입니다.
해외 서버와 익명 계좌를 사용하기 때문에 국내 수사기관의 손이 쉽게 닿지 않습니다. 경제적 불안도 원인입니다. 저금리와 물가 상승으로 한 번의 기회를 갈망하는 심리가 커졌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개인 차원에서는 반드시 정보를 검증해야 합니다. 회사명과 유튜버 이름을 검색하고 실제 사업자 등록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소액으로만 시작하고 출금이 되는지 시험해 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심리적 방어도 중요합니다. 지금 아니면 안 된다는 말에 휘둘리지 말고 주변 사람들이 다 한다는 말도 경계해야 합니다. 또 하나의 방법. 스스로 세 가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첫째, 이 수익이 정상적인 경제 구조에서 가능한가? 둘째, 내가 이 돈을 잃어도 괜찮을까? 셋째, 주변 가족이나 친구에게 당당히 설명할 수 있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답하지 못한다면 그 투자는 피해야 합니다. 사회와 제도 차원에서는 플랫폼의 책임을 강화해야 합니다. 고수익 보장이나 원금 보장 같은 문구를 엄격히 규제해야 합니다. 또한 국제 공조를 통해 해외 서버와 거래소를 추적할 수 있어야 합니다. 피해자가 회복할 수 있는 제도와 금융 교육도 확대돼야 합니다. 투자 사기 유튜버들의 무대는 화려합니다. 성공 스토리와 호화로운 배경, 그리고 믿음 가는 목소리로 포장돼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치밀하게 짜인 각본이 숨어 있습니다. 혹시 너무 좋아 보이는 제안이 있다면 한 걸음 물러나 검증해 보세요. 그 작은 의심이 수백만 원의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